이나영 씨한테 만들어서 팩을 하거나 관리를 해준 것이 미역하고 쌀이에요. 미역에는 여러 가지 성분이 있지만 독기를 해소하고 먹는 거하고 똑같아요. 피부도 밥을 먹어야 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안녕하십니까, 셀코TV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탐나게 만들어드릴 탐나는 일상 시간입니다. 요즘 여름이니까 부쩍 피부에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신데 평소에도 피부에 관심이 좀 있으셨습니까? 오늘 그런 분들 다 모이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대표 동안 피부에 밥을 주는 여자 이금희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피부에 밥을 주는 여자 이금희입니다.
예. 얼마 전에 이나영 씨가 어디 나와가지고 가방 속에 필수품이라고 그래서 그 원장님 아이크림 소개하면서 또 화제가 됐었어요.
네. 네. 인터넷에 보니까 이금희 아이크림이 아니고 이나영 아이크림으로 쫙 도배를 했고, 어느 날 나영 씨가 전화가 와서 원장님, 저 오늘 이 촬영을 했는데 아이크림을 한 십몇 년을 쓰고 있어요.
네. <laughs> 네.
가방에다 정말 열 몇 개씩 갖고 다니면서 좋다고 하는 사람도 주고. 근데 저희 아이크림이 이름만 아이크림이지 눈만 바르는 게 아니라서 주름 있는 곳을 다 구석구석 바르면서 요게 또 주름으로 인해서 딱 줄이 가거나 꺾여진 곳을 볼륨을 채워줘 가지고 일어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눈가에만 바르는 게 아니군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주름 있는 곳에 다 발라도 되는 거예요?
네. 네, 턱주름까지. 저도 온통 그 주름 크림을 목까지 다 바르거든요. 그래서 얼굴이야 많은 분들이 얼굴을 성형을 했을까 시술을 했을까 하지만 또 예민한 분들은 아니야, 그런 거 아닐 거야. 왜냐면 목은 어떻게도 못하는데 목이 저렇게 멀쩡하잖아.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그러니까 목 관리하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그러던데.
네, 접히지를 않았죠.
예.
근데 나름대로 목 관리를 하느라고 베개를 안 비고 자야 되겠다 이런 말씀들을 하는데 저는 또 베개가 높아야지 잠이 오거든요. 근데도 그 목 주름이 안 생기는 걸 보면 역시 어떤 습관보다는 관리인 것 같아요. 타고난 것도 있지만 타고난 건 20대에 피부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laughs>
제가 이렇게 만들어 간 겁니다.
예. 거기에도 이게 효과가 있다.
네. 그쵸, 많이 있죠.
목주름 개선하는데도.
네.
어쨌든 주름 있는 데는 다 발라도 된다.
그럼요.
이나영 씨하고 인연이 남다르시다고요?
아마 나영 씨가 20대 초반인가 20대인가 그 피부가 민감해요.
네.
나영 씨도, 이나영 씨도.
예.
사실 이금희 피부밥 사단에 들어온 연예인들은 저처럼 피부가 민감하고 예민한 분들이에요. 이것저것 좋다는 제품을 함부로 못 쓰는 그런 피부. 그래서 피부 트러블 때문에 저한테 왔었어요. 근데 저는 제가 이 일을 하면서 그냥 이금희 피부밥 제품이 그 우리나라에 그 변형이 안 되는 그 제품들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우리가 약국에 들어가면 약사님이 뭘 권해주는 게 아니라 뭐뭐 주세요 하잖아요. 피로회복제. 저는 그런 제품을 하나 만들고 싶었는데 이 아이크림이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나영 씨가 그런 고민을 할 때, 그 옛날에 한 20살 그 무렵에.
네네. 네네.
그래서 원장님이 피부 관리 비법으로 어떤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피부가 예민하잖아요. 그럴 때는 피부도 밥을 먹어야 하니까 주로 이나영 씨한테 만들어서 팩을 하거나 관리를 해준 것이 미역하고 쌀이에요. 네.
미역국 끓여 먹는 게 아니고, 얼굴에 투자한 거예요.
그렇죠. 네네. 먹기도 하지만, 그럼요. 네. 미역에는 여러 가지 성분이 있지만 독기를 해소하고 먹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저는 늘 이 피부를 하지만 소화 기능하고 똑같다. 피부도 밥을 먹어야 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죠.
그 아이크림 아까 이제 얘기 꺼낸 김에 그 아이크림은 그럼 언제부터 발라야 되느냐 여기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던데.
네. 네. 그럼요. 그때 본인이 아, 아이크림 바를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럴 때 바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미리부터 사실은 주름이 형성되지 않은 미리부터 그렇게 열심히 관리하는 건 우리가 감기가 들지 않았는데 감기약을 늘상 먹는 거랑 똑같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느 순간에 제가 아, 이거 눈웃음을 많이 쳤는데 선생님도 눈웃음 많이 치시잖아요.
저 자글자글하죠.
네, 근데 지금은 웃는 것도 눈에다가 힘을 딱 주고 꼬리는 안 움직여요.
네.
네, 그게 돼요.
그게 돼요?
그리고 입주름도 보통 나이가 먹으면 이렇게 고리지잖아요.
예.
제가 이렇게 땅콩을 좋아하고 견과류를 좋아하는데 어느 순간 시운이 넘어가면서 아, 입도 운동을 많이 하면 이 우리가 처음에 옷을 샀을 때 고무줄이 뗀뗀하다가 오랫동안 입으면 느슨해지잖아요. 느슨해진 게 이게 또 세월이 가면 삭아가지고 끊어진단 말이에요. 얼굴에 모세혈관도 그런 이치하고 같기 때문에 특히 이제 말을 많이 하니까 제가 눈만 뜨면 상담을 하니까 말을 많이 하잖아요. 아, 먹는 것만이라도 덜 움직여야 되겠다 해서 견과류하고 미역국 끓여서 쌀밥하고 갈아서 마셔요.
아이크림은 뭐 몇 살부터 발라라 이런 건 없고, 그러니까 내가 거울 보고 발라야 되겠다, 주름이 좀 잡히는 것 같다 하면 그때부터 발라라. 근데 원장님은 언제부터 바르셨어요?
네, 근데 아이크림도 제가 만들고 나서 발랐기 때문에 한 쉬운 몇 살? 그 전에는 못 발랐어요.
그러면 오히려 좀 늦게 바르신 거 아니에요?
늦게 발랐어요. 왜냐하면 제가 만드는 거 이외에는 꼭 피부가 투정을 하더라고요.
네.
뭐 따가웠든지 가려웠든지 불긋불긋 뭐가 나든지.
아.
그러니까 어떤 그 크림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 첨가되는 그 물질들이 저한테는 많이 안 맞는다는 걸 느꼈어요, 제가. 그래서 화장품 공장도 만들게 된 거고 세우게 된 거고 여러 가지가 나를 위해서.
네, 나한테 맞는 걸 하기 위해서.
네네.
예. 근데 이 아이크림을 바를 때는 바르는 방법이 있습니까?
바르는 방법이 촉촉히 바르고 또 한 가지는 아이크림을 몇 살 때부터 바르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피부는 유수분 밸런스라고 쉽게 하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걸 이해를 잘 못하세요. 우리가 허기가 지면 밥을 먹어야 되고 차도 우리가 그 기름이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모르니까 지금은 빨간불이 들어와서 신호를 해주잖아요. 얼굴도 건조해지거나 약간의 그런 느낌이 오잖아요. 당기거나. 그러기 전에 발라줘야 돼요. 크림을. 굳이 아이크림이 아니더라도 크림을 발라줘야 되는데 손에다 해가지고 이렇게 문질러서 마사지 하듯이 뭐 눈가는 예민하니까 톡톡톡톡 바르라고 그러는데 사실 그렇게 무지막지로 하지 않으면 우리가 손이 간다고 그 주름이 늘어지고 처지고 그건 우리가 과잉 반응이에요.
그렇게 봐. 예. 예. 예.
만약에 우리 몸이 인체가 그런 어떤 조그만 작용으로 그렇게 망가지고 흐트러진다면 우리 몸은 다 끌고 다녀야 될 거예요. 저는 아이크림을 바를 때는 터프하게 발라요.
그,
마사지 하듯이.
어,
손이 가는 순간에 크림을 가지고도 요 눈에 있는 내 눈에 안 보이는 주름이 형성된 것을 데려준다는 이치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목에도 바를 때도 이렇게 마사지를 해요. 어떤 방법이라기보다는 어떤 분들이 위로 쓸어줘라 밑으로 쓸어줘라 하다 보면 그 인체가 원하는 대로 우리 손은 가기 마련이거든요.
음.
조금만 지혜를 발휘한다면.
이나영 씨는 그 아이크림을 백에 넣고 손이 닿는 데 두고 건조할 때마다 발랐다 이러던데.
네. 네. 그렇죠. 아주 많이 바릅니다.
예. 어.
피부가 예민하기 때문에 많이 건조하고 또 예민한 피부는 햇볕을 받아 피부가 문제가 생기고 특히 추운 겨울 같은 데는 다 날아가잖아요.
예.
얼굴에 붙어 있는 게. 물론 피부 관리를 하려면 잘 먹어야 된다고 하지만 그 먹어서도 안 되기 때문에 사실 화장품 문화가 생겨난 거거든요. 도포하는 건데 피부에서 충분히 유분기를 발라줬을 때 피부에서 전달해주는 그 에너지, 윤활유가 부족해도 그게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아이크림 저도 이제 저희 집사람 쓰는 거 보면요.
네, 네, 네.
이 비싸요. 근데 이제 이거 아껴 바르는 사람들은 가장 효율적으로 발라야 되거든요.
비싸죠. 네. 못 발라요.
그러니까 뭐 아침, 저녁이라든지 뭐 세수한 다음이라든지 가장 효과를 많이 발휘할 때가 언제예요?
그것은 이제 효과적으로 바르는 건 보통 분들이 세안하고 바르고 저녁에 세안하고 바르고 하잖아요.
네.
근데 그것은 그냥 일상적인 얘기, 어떤 하나의 룰이고 우리가 아침, 점심, 저녁을 먹고도 뭔가 허기지면 간식을 먹고 또 먹잖아요.
네.
가지고 다니면서 내가 건조한 것 같아.
신경을 많이 썼더니 갑자기 피부가 분 듯하다가 가라앉네. 그럴 때도 피부에 어떤 그 약간의 민감한 반응이 왔기 때문에 또 건조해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때 탁탁 바르는 거예요. 때가 없어요.
아, 건조할 때 그때가 적기다.
네네. 건조하기 전에, 네.
건조하기 전에.
눈으로 봐서 느낌이 옵니다.
예.
예민한 분들은. 근데 어떤 분들은 내가 그런 얘기를 해요. 엄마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무언가를 세안을 하고 음식, 주방에서 음식을 하다 보면 냄새 날까 봐 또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바르고 음식을 해놓고 바르거든요. 그 때가 있는 거예요. 딱 세안을 하고 나면 그 물기가 마르기 전에 빨리 발라주는 게 좋거든요.
그 아이크림 만들 때 가장 신경 쓰셨던 부분은 뭐예요?
제 피부에 일단은 테스트를 합니다. 어떤 성분을 넣어서 그게 약간 따끔거리거나 뭔가 이렇게 불편하면은 그걸 배제하고 순한 원료를 넣으면서 또 최고의 그 원료를 넣게 됩니다.
어. 음. 음.
그리고 특히 이제 우리 피부가 원하는 곡물 추출물을 넣기 때문에 조금은 다른 제품보다 다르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이 셀코TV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또 특별하게 선물을 준비해 오셨다고 들었어요.
네. 네, 요 아이크림이에요.
네.
네.
아이고, 아이크림 제법 비싼.
네.
<laughs> 네.
비싼데 이나영 씨가 원장님 제가 이거 이렇게 꺼냈는데 많은 분들을 위해서 이걸 좀 패키지로 저렴하게 하면 안 될까요?
아, 할인해 주실 거예요?
네네, 좋다.
어.
그럼 이거 국민 아이크림으로, 이나영 아이크림으로 무궁화 꽃을 피워보자 해서 아주 저렴하게 여러분들이 마음 놓고 푹푹 바를 수 있도록 구성을 만들었습니다.
아. 어. 그래요? 이거 집사람 좀 사줘야 되겠는데. 이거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어요?
네.